바로 이게 이재명입니다. 먼저 천인공노할 무리수의 피해를 먼저 입었고 그 피해에 대응하는 즉각적인 대응으로서 그 욕설이 등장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건 판이 다른 거죠. 마침 무기력의 한에 쩔어있던 진보 유권자들의 심경을 복잡하게 만드는 상황까지 겹쳤죠. 아, 아무리 화가 나도 저렇게까지 대응하는 건 너무하긴 하네. 그렇지만 동시에 저런 자와 함께라면 내가 억울할 일은 없겠다. 내 어머니를 찢어발기겠다는 미친놈을 만났을 때 그 울분의 피해를 동급의 강렬함으로 대응할 줄 아는 자라면 적어도 착한 사람이 되고 싶어서 나를 찌른 놈을 용서해줄 억울함 따위는 없겠다. 그거 하나는 좋네. 예, 보통의 경우라면 정치 생명을 바로 끝장내버렸을 만한 녹취가 버젓이 돌아다녀도 그게 근본적인 타격을 주지 못했던 이유는 시대에 걸쳐 누적된 진보 유권자 가슴속의 응어리가 작동했기 때문입니다. 성현과 같은 고귀함으로 무장하고 지존까지 올랐던 김대중, 노무현 등의 익숙한 리더십과 달라서 생기는 거부감. 동시에